안녕하세요. 십팔 점 오 도입니다. 나의해리에게 오늘은 삼 화에 나온 중요한 예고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배우가 딕션이 좋다는 건 정말 큰 장점이죠. 감정 전달이 너무 좋기 때문입니다. 딕션이 좋아지면 감정의 뉘앙스 전달이 더 강해지고 또 상황이나 감정 몰입에 큰 도움이 되죠. 일 차적으로 대사를 듣는 사람은 또 본인 자신이니까 자신에게 들리는 대사가 명확하고 또 리듬감이 있으면 배역에 몰입을 하는 데 있어서도 더 자신감이 생기게 만들죠. 호흡과 리듬도 잘 조절될 거고요. 호흡이 좋으면 마치 음악처럼 리듬감이 살아나기 때문일 겁니다. 아마 딕션 좋은 배우 그러면 신혜선 배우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신혜선 배우는 딕션이 참 좋은데 그래서 상반된 두 사람의 역할, 감정, 리듬 그 전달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게 또 이 드라마를 명작으로 만들어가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자, 삼 화 예고편은 은호에게 참 잔인해 보입니다. 현오가 참 아픈 말을 하죠. 현오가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있었죠. 도대체 왜 은호와 사귀고 만났냐는 말입니다. 그 말을 들었던 게 너무 창피했었다고 합니다. 연인에게 이런 말을 듣는 건 너무 잔인하죠. 과거의 연인이라고 해도 참 가슴 아픈 말입니다. 잔인한 건지 아니면 정말 현오가 어떤 의도 때문에 그런 건지는 드라마를 더 지켜봐야겠죠. 창피했던 이유가 나옵니다. 나 없이도 알아서 좋은 프로그램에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거죠. 알아서 좋은 취재를 따갔으면 좋겠고, 알아서 냉동차에서도 잘 기어 나왔으면 좋겠고, 자기 없이도 이 바닥에서 살아남았으면 좋겠다는 거였습니다. 괜찮은 사람이면 좋겠거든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은호는 생각보다 말도 잘하고 똑부러지는 면이 있죠. 그에 비해서 현오가 하는 말만 들어보면 손이 참 많이 가는 인물처럼 비춰집니다. 마치 보호자가 따로 있어야 하는 그런 좀 뭔가 모자른 사람, 덜 떨어진 사람처럼 묘사가 되죠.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지 않나요? 동료들이나 선배들하고 이야기할 때 보면 똑소리 나거든요. 그 정도는 아닙니다. 현오의 표현이 과했던 걸까요? 은호는 자신이 괜찮은 사람이 아니어서 미안하다고 합니다. 수긍을 하죠. 그리고는 내가 별로이면 안 되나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별로이고 괜찮지 않다는데 그게 뭐 어떻다는 거야 라는 말을 합니다. 화법이 좀 이상하죠? 남 얘기하듯 합니다. 보통 이러면 변명하고 핑계대고 분노하고 화를 내는 게 일반적이지 않나요? 자존심도 상하니까 연인들의 상투적인 싸움이라는 게 이런 방식은 분명 아니었습니다. 근데 남 얘기하듯 합니다. 내가 별로이면 안 되나 그렇게 하는 말은 일부러 그러고 있는 사람, 일부러 그런 사람이 쓸 수 있는 화법이죠. 주체의식이 분명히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이고 표현입니다. 자존심 상할 필요가 없겠죠. 일부러 그런 거니까요.
현오는 그게 신경이 쓰여서라고 하고 은호는 신경 쓰지 말라고 합니다. 헤어졌기 때문이라고 하죠. 은호는 자신이 현오를 만날 때도 괜찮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때도 한참 별로였다고 이야기하죠. 그때는 그게 미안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했던 게 미안했다라고 하는 말 아닐까요? 지금은 미안하지 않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너랑 나랑은 헤어졌으니까 라고 하는 거죠. 이젠 자기가 뭘 하든 어떻게 하든 할 수 있다는, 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다는 거죠. 잘 들어보면 괜찮지 않다라고 하는 것, 그건 은호가 원래 그랬던 게 아니라는 거죠. 은호의 선택이었던 겁니다. 제발 덜 창피해달라고 하는 현오가 부탁을 하는데 은호는 들어줄 수 없을 것 같다고 합니다. 미안하다고 하죠. 알다시피 내가 지금 별로인 건 내 의지가 아니라서라고 합니다. 은호지만 살아가는 방식은 다른 누군가의 삶의 방식을 갖고 살아가고 있던 겁니다. 그게 창피한 모습, 괜찮지 않은 모습. 그래도 이제 헤어졌으니 더 이상 미안하지도 아무 상관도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살아가는 방식으로 살아가는 게 미안하지 않다는 거죠. 누굴까요? 예, 동생이겠죠. 동생 혜리의 모습입니다. 은호는 혜리의 모습을 흉내내는 걸로 보입니다. 닮아가려고 하는 걸로 보이고요. 더 나아가서 심하게 몰입까지 됐던 걸로 보입니다. 그럴 만한 마음의 죄책감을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닐까요? 손이 많이 가는 동생 혜리, 은호가 현오에게 했던 것처럼 의존적이었던 그 동생 혜리를 오래전에 은호는 떨쳐내고 싶었던 걸까요? 자기만 의지하는 동생이 지겨웠던 걸까요? 혜리가 뉴스에서 공황장애를 일으키던 장면이 있습니다. 밥을 먹자는 언니의 말이 없으면 하루 종일 집안에만 틀어박혀서 무엇도 먹지 않고 사는 그런 자매 이야기가 방송에 나왔을 때죠. 한 자매의 사연이 나왔거든요. 언니는 전부였다고 합니다. 애석하게도 언니는 동생을 항상 귀찮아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언니만 있으면 된다고 하던 혜리의 회상 장면과 그 혜리를 다그치는 어린 은호의 모습이 또 교차가 됩니다. 이때 은호가 공황장애를 일으키죠. 언니만 좋아라고 하는 혜리의 모습까지도 회상이 됩니다. 비슷했던 걸로 보이죠. 아마도 자신만을 따르던 동생을 밀쳐내야 했고 그 동생의 죽음이 있었고 언니의 죄책감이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은호는 그 죄책감으로 이천십이 년 혜리의 죽음 이후에 현오를 만나고 이천십오 년의 장면, 현오를 사랑하면서 동생 혜리의 모습을 이미 닮아가고 있고 구현해내고 있는 그런 은호의 모습을 보여줬던 겁니다. 점점 인격이 되어가는 혜리, 이천십오 년부터 그게 시작이 됐던 거죠. 그 혜리를 자신의 의지대로 통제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여가는 거죠. 자신의 사랑을 포기하면서까지요. 그래서 늘 언니의 손길이 필요했던 혜리의 모습이 현오에게 비춰졌던 겁니다. 사람들이 현오에게 은호를 사귀는 게 창피하다고 했던 말도 실제 은호가 아닌 의존성 강한 혜리의 모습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은호는 그걸 내가 별로이면 안 되나, 괜찮지 않으면 안 되나 라는 식으로 말을 하는 거죠. 동생이 살아가는 모습이 그런 좀 부족해 보이는 모습이 별로이면 안 되나, 괜찮지 않으면 안 되나? 동생을 옹호하고 품는 모습인 거죠. 남 얘기하듯 말을 했던 것도 자신에게서 점점 구체적인 인격이 돼가는 동생을 점점 받아들이고 있던 겁니다. 자신의 의지와 점점 상관없이 말이죠. 자신을 놓아가는 거죠. 그런 은호에게 참 잔인한 현오의 말이었던 겁니다. 괜찮은 사람으로 독립적인 존재로 세우고 싶어하는 현오의 애정 표현이라고도 할 수 있을까요? 혼란스러웠던 걸까요? 은호가 동생 혜리가 괜찮은 사람, 독립적인 존재가 되도록 밀어냈었던 것과도 비슷하지 않았던가 싶습니다. 그게 은호에게는 혜리의 죽음으로 충격으로 돌아왔던 거고요. 현오에게는 사랑하는 사람 은호의 죽음으로 그렇게 돌아오는 중인 거죠. 은호라는 인물과 그 은호라는 인물이 숨기고 싶은 아픈 또 다른 인격, 그 인격을 한 사람이 동시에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연기를 잘하면 참 대박이지만 어설프면 정말 유치할 수 있는 그런 설정이죠. 신혜선 배우의 연기가 정말 훌륭한 것 같습니다. 은호라는 인물이 자기와 자기 안에 또 다른 인격 혜리를 받아들여가면서 사랑하는 사람을 놓아보내고 그렇게 조금씩 사라져가는 그 감정선을 섬세하게 이 배우가 균형을 잡아가고 있네요. 현오는 은호를 어떻게 지켜내고 그렇게 사라져가는 은호의 손을 잡아주게 될까요? 예. 신혜선 배우의 연기만을 보는 것도 참 이 드라마의 매력인 것 같고요. 아, 참 좋은 드라마 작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십팔 점 오 도였습니다. 나의해리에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